이런 그 장주교님이 아름답게 가꾸어 놓으시고 성숙의 단계로 올려놓으신 이런 그 춘천 교구를 이어받으신 우리 김운회 루카 주교님 땡 잡았습니다.
이런 곳에 저를 보내신 하느님의 뜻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계속 이곳에 저를 불러주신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묵상하면서 사제단과 교구민과 한 마음으로 노력하겠습니다.
이렇게 살아오면서 사랑한다는 말 수없이 해보는 건 처음 같아. 어색했던 내 자신도 놀랄 만큼 아름다운 말 사랑합니다. 이렇게 노래하면서도 내 머릿속엔 사랑한단 그 말만이 가득 차 있네.
교행자매 여러분, 반갑습니다.
내게 사랑을 알려주신
제가 이쪽 춘천교구에 온 지가 벌써 1년이 됐네요.
사랑합니다.
여러분들 저를 기쁘게 환영해주고
이렇게 아름다운 사랑합니다.
저에게 박수를 보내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됐습니다.
이렇게 아름다운 말 사랑합니다.
1년 동안에 우리 교구 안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이루어졌고 또 변화가 있었습니다.
아름다운 사랑합니다.
또 사실은 지난 겨울 동안에는 우리 교구민들이 많은 아픔과 고통을 겪어야 하는 구제역 사건이 있었죠.
당신에게 어울리는
그리고 영동 쪽의 그 눈사태로 인해서 많은 교행자매들이 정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정말 잘 견디고 신앙 안에서 그것을 잘 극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여러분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런 어려움 속에서 또 하느님의 큰 손길을 이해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저는 기도합니다. 또 여러분들의 아픔에 동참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박수를, 격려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하느님의 큰 은총 속에서 여러분들이 더 큰 기쁨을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또 올 한 해 여러분들 안에 하느님의 축복이 풍성하기를 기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
이렇게 아름다운 말 사랑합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말 사랑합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말 사랑합니다. 당신에게 어울리는 말.